자, 9번 봅시다. 밑줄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 지칭 추론입니다. 지칭 추론은 해석을 통해서 누군지만 확인해주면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대명사에 밑줄이 쳐져 있을 때 이 대명사는 앞문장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 앞문장에서 그녀가 누군지를 찾으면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Six months old Angela. 자, 이렇게 단어와 단어 사이에 이렇게 하이퍼가 있는 경우 이 모여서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하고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해 주죠. 그리고 기억해 두는 게 이렇게 이 사이에 단위 명사가 있을 경우에는 단위 명사는 단수 명사가 와야 됩니다. 복수 명사가 나오면 틀려요. 이게 어법 문제에 가끔씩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months가 6개월이잖아요. 6개월이면 6 months인데 원래는 이 하이퍼가 붙으면 6 months 이렇게 와야 돼요. 여기서 months 붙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6달이 된 안젤라가 is sitting, 앉아 있습니다. In her high chair, 그녀의 높은 의자에 앉아 있는데요. During lunch, 점심 동안. 그리고 보고 있습니다. Her bottle, 그녀의 병을 on the table, 테이블에 있는. 그녀는 누구겠어요? 앞에 문장에서 여자는 안젤라밖에 없죠. 그녀는 is pretty tired. Pretty는 형용사를 쓰면 예쁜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부사 역할로서 꽤란 뜻이죠. 꽤 피곤합니다. 자, 이렇게 대시 하이퍼가 왔을 때는 부연 설명이라고 했어. It's been a tough day. Tough 하면 여기서는 뭐 tough guy의 tough, 거친이란 뜻이 아니라 힘든이란 뜻이죠. 자, 거친이란 뜻은 rough입니다. rough가 거친이란 뜻이고 tough는 힘든이야. Tough 좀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힘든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she, 그녀는 여기서 안젤라죠. 계속 want, 원합니다. Her bottle, 그녀의 병을. 그녀, 이것 여기서도 안젤라죠. 이 bottle이 안젤라 거네요. 그녀의 bottle을 원한대요. She looks at it, 그것을, 그것이라는 건 병이죠. 그 bottle을 보고 있습니다. As가 여기서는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로 쓰였고, as는 보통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그녀의 엄마, 이제 새로운 한 인물이 더 나왔죠. 소피라는 그녀의 엄마가 feeds, 먹이를 주다. 그녀에게. 자, 소피가 먹이를 준다. 그녀에게. 그녀에게가 누구예요? 여기서는 안젤라죠. 자, 여기서 하나만 조금 설명하고 갈게요. 주어랑 목적어가 나오는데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는 이 목적어에는 재귀대명사가 와야 돼요. 무조건 와야 됩니다. 재귀대명사. 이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는 목적어에 재귀대명사가 와야 돼요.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에 재귀대명사가 무조건 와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녀가 목적어로 왔죠, 여기에. Her. 만약에 그녀 스스로에게, 소피가 그녀 스스로에게 먹이를 줬다면은 herself가 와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주어랑 목적어랑 다르죠. 그러니까 여기선 her가 오는 게 맞죠. 그러면 소피가 아닌 다른 여자는 안젤라밖에 없죠. 그래서 her는 안젤라라고 추측할 수 있죠. 그리고 get more and more 점점점 frustrated 좌절한대. Eventually 결국 she turn away 고개를 돌립니다. From her mother's spoonful 그녀의 엄마의 spoonful 하면 뭐 몇 스푼, 스푼으로부터 고개를 돌리고, 자, 컴마 동사 또 나왔죠. 병렬이죠. 그녀의 등을 arch 아치 모양으로 구부리고 다음에 turn around 돌립니다. 그녀의 high chair 그녀의 높은 의자에서 돌아갔고 그리고 vocalize 소리를 낸대요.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그녀가 be about to cry 막 울려고 하는 것처럼. 자, be about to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라고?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많이 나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to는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의 to로서 뒤에 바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 거. 그래서 crying이 아니라 cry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she's about to cry. 그녀가 막 울려고 하는 것처럼 소리를 낸다. Sophie is clueless. 자, less는 뭐뭐가 없는 이란 뜻이고, 그래서 clue는 단서란 뜻이죠. 그래서 단서가 없었대요. 왜 울은지에 대한 단서가 없었습니다. 자, 뭐에 관해서? Angela want, what Angela want, 안젤라가 원하는 것에 관해서 단서가 없었습니다. When Sophie happened to look at the table. 자, happen. Happen이라는 동사는 뜻이 일형식 동사죠. 발생하다, 일어나다 라는 뜻인데, 자, 뒤에 to부정사가 붙었어. 원래는 뒤에 아무것도 오면 안 되는데 happen to부정사가 붙으면 이 뜻이 달라져요. 우연히 뭐뭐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좀 암기가 돼 있어야 됩니다. Happen to look at. 소피가 우연히 그 테이블을 봤을 때 for another reason, 또 다른 이유 때문에 she, 그녀는, 자, 이 항상 앞문장에서 찾아야 된다 그래서 앞문장에는 그녀는 소피밖에 없죠. 그녀는 noticed, 알아차렸습니다.
그녀가 누구예요? 소피죠. The bottle을 알아차렸는데요. 그 테이블 위에 있는 bottle을 알아차려. 자, 그녀. 그래서 답은 4번이죠. 나머지 1번부터 3번까지는 다 안젤라고 4번이 소피죠. That's 그것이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이구나. She says. 그녀는 말합니다. 그리고 gives 안젤라, 안젤라에게 그녀의 bottle, 그 안젤라의 병을 줍니다. At last, 마침내 성공. 이런 뜻이죠. 지칭 추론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에서도 내신 문제에서 한두 문제는 꼭 나오니까 해석만 할 수 있으면 풀 수 있고, 그리고 공부를 할 때 이렇게 대명사, 뭐 인칭 대명사든 지시 대명사든 간에 대명사가 무엇을 가르치는지 꼭 확인하는 버릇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문제를 풀든 간에. 자, 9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